첫 번째부터 보면 물건 검색과 권리 분석 단계가 있고, 그다음 쭉 뭐 이, 삼, 사에서 수익 실현까지 가는 거야. 직접 겪게 될 거고 우리 부비게이터님이 옆에서 도와주실 건데 혼자 하기가 벅찰 수 있으니까 그 앞서서 이제 큰 전략회의를 한번 하려고 모였고요.
네. 음.
얼마 쓸지 그거는 전날 결정을 하는 거거든. 사람 마음이 계속 바뀌어. 나랑 부비게이터님이 계속 가이드라인을 잡아줄 거고, 그거를 계속 예리하게 좁혀가다가 최종적으로 이제 유진이 너가 딱 정해서 그날 입찰을 들어간다.
자, 그럼 지역은 우리가 이제 두 개로 해가지고 한번 먼저 볼게. 첫 번째는 일단 대구 주소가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거든.
네.
근데 이제 우리는 대구 걸 보아야 되니까 대구로 먼저 찜해놓고 우리는 아파트를 하기로 했으니까 중요한 거는 이제 여기서 감정 가격이거든.
음. 음. 네. 음.
어쨌든 객관적으로 감정평가사들이 매겨놓은 금액이니까 뭐 예를 들어 투자금 오천만 원으로 한다고 했을 때는 어, 최저는 한 이억부터 그 다음에 최대 한 사억 정도 보면은 검색을 누르면 지금 대구에서 진행되고 있는 경매 물건이 짜르륵 나온단 말이야.
네. 네네네. 음. 음, 음, 음. 음. 네네.
첫 번째는 경매 사건 번호.
음.
요거는 이제 이 아파트에 부여되는 고유 번호란 말이지.
음, 음.
두 번째는 주소야. 주소를 한번 확인해줘. 우리가 국민평형이라고 하잖아. 그게 보통 스물네 평, 서른네 평이거든.
그쵸, 그쵸. 음, 음.
여기에 오구 제곱이라고 적혀있다. 국민평형 중에 스물네 평이다. 소유자가 전부 어, 사용을 하고 있대.
네.
내려와서 건물 등기.
네.
이것도 이제 얘기한 대로 말소 기준 권리를 찾으면 되거든.
네.
아, 이건 낙찰받아도 우리 낙찰자가 어, 인수해야 될 것.
음. 음.
그러니까 뭐 문제가 될 게 없구나, 이 부동산. 이걸 확인하는 작업이거든.
음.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거네요.
그치. 이게 거의 핵심이지.
오.
네, 단지 정보를 확인해서 여기서 이 대략적인 세대수, 동 개수를 확인하는 거야.
오. 음, 음, 음. 음.
어.
네. 그럼 실제로 살고 있을 수도 있고, 진짜 안 살고 있을 수도 있는.
어, 아닐 수도 있. 네. 근데 일단은 산다고 가정을 하고 우리가 이제 입찰을 하는 게 좀 더 이제 편하고, 한 이 년치가 밀렸다 이러면은 이제 보통 안 살거나 딴 데 이사를 가거나 할 수 있는데 아직 일 년 미만이면은 뭐 이렇게 하면서 거주를 할 가능성이 있다.
그쵸, 그쵸. 네네네. 네. 아, 아, 네네네. 네.
네. 물건 검색 한 번만 더 해볼게.
하고 똑같이 그러면은 첫 번째 사건 번호 확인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주소 확인한다. 네. 어, 이것도 뭐 백오동에 백일 호, 월성동에 월성상이다.
경매를 하는 본질은 시세보다 싸게 하는 거.
싸게 살려고.
어, 알기 위해서는 시세가 정확하게 조사가 돼야 되겠지.
음. 음.
어, 손품으로만 먼저 하는 방법을 내가 알려줄게 지금부터.
음. 네.
네이버 부동산이라는 사이트에서 하면 돼.
네네네. 네.
이제 얘네들의 호가라는 게 나와.
네.
호가라는 뜻은 뭐냐면 어, 집주인이 진짜 팔고 싶어하는 금액인 거야.
음.
거주하는 집이라고 했을 때 보통 사람들이 많이 선호하는 향은 음, 맞아.
음. 남향.
해가 많이 잘 들어오니까 남향을 선호하고, 그 다음에 뭐 남동, 남서향.
남향. 음, 음. 네. 남동, 남서.
여기 이제 보통 두 번째.
음. 네.
음. 그리고 나머지가 동향이냐 서향이냐 이렇게 돼 있을 거고, 나머지가 북향이겠지.
네네네.
해가 안 들어오는.
네.
근데 이제 여기서 포인트가 하나 있는 거지. 이억 칠천오백을 우리가 시세로 알았지만 우리는 이것보다 더 높게 팔릴 수 있다는 걸 가정하고 소장님한테 물어봐야 진짜 시세를 얻어낼 수 있어.
음. 오.
소장님들은 내가 팔기 쉬운 금액인 더 낮은 금액을 시세라고 얘기할 수도 있거든.
네네네.
유진이가 이렇게 물어. 나는 이렇게 물어. 내가 이억 칠천오백이라고 생각했지만 소장님, 이거 내가 소장님한테 물건 가져다 주면 이억 팔천오백 또는 이억 구천에 팔아주실 수 있죠 하고 확신해가지고 물어보는 척을 해야 돼.
네. 음, 음, 음. 어, 있죠?
어. 그러면 그때 이제 찐이 나오지. 찐 대답이. 이 소장님이 어, 찐 대답이 나오지.
아, 찐?
왜냐면은 어, 어? 그 가격은 아니에요. 너무 세요. 아니, 이 가격 맞아요.
아,
그 정도까지도 한번 고려해 볼 수 있어요.
아, 네.
요거 반응을 알아야 돼. 한술 더 떠 여기서. 뭐 예전에 뭐 한 삼, 사 년 전에 대구 분위기 좋을 때 여기 근처에 있는 아파트를 하나 찍어.
아, 예, 예, 예.
예를 들어 지금 뭐 본물 청구타운 하나 찍어. 제가 이거 삼, 사 년 전인가?
음, 음.
그때 낙찰받아서 수익 좀 남기고 매도했었는데 그때는 대구 분위기 진짜 좋았었는데요.
아,
하면서 예전에 나 이거 이미 투자해봤고 이거 낙찰 받아봤어.
약간 아는 척이 좀 필요하네요. 아는 척.
그치 그치. 나 이거 낙찰 받아봤어.
오,
그럼 이제 소장님이 갑자기 이제 비타오백 하나 꺼내오는 거지. 어?
오, 마- 맞아요.
우리 한번 얘기, 우리 한번 얘기해볼까요?
맞아요, 맞아요.
어, 좀 잘 아시나 보네요.
아.
하면서 이제 던지는 거야.
안녕하세요. 물건 검색 찾아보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보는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먼저 아파트 주소를 네이버 부동산에 한번 쳐보겠습니다. 거래 방식은 매매로 하고 면적 팔사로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가격선으로 보면 오백 세대 이상이고 또 사용 승인일도 나름 비교적 최근이다. 체납도 좀 되어 있는데 호가도 지금 괜찮고 실거래가는 생각보다 더 괜찮아서 거래도 좀 잘 되는 것 같고 향은 괜찮은데 앞뒤로 다른 용들이 있긴 있네요. 부린이인 제가 봐도 괜찮다. 낙찰 좋은 가격에만 받을 수 있으면 베스트겠다. 기대가 됩니다.
지금 종잣돈 오천만 원으로 할 거기 때문에 우리는 지방으로 갈 거야. 근데 지방이 뭐 굉장히 많은데 지금 우리가 일 차 후보지로 뽑은 건 대전하고 대구야.
네.
각각의 흐름을 보면 대전은 부동산 지인 사이트에서 보는 이제 매매가 흐름인데 시장 강도를 빼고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거든. 이천십팔 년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쭉 급등을 하거든. 실제로 이천십팔 년도 그 여름이 넘어가면서부터 처음으로 이제 부산, 대구 투자자, 수도권 투자자들이 처음 진입하면서부터 대구 상승장이 시작이 됐거든.
음.
그래서 십구 년도부터 이제 쭉 해서 폭등을 하는 거야.
네.
그리고 이십일 년 말에 정점을 찍고 이십이 년 이제 작년 한 해 동안 쭉 내려와.
음.
올해 약간 이제 반등을 한 상태.
음. 네.
이 전체 흐름을 캐치를 하고 있어야 되고, 그 다음 우리의 두 번째 이제 사냥터이자 투자처 후보지는 이제 대구거든. 대전 같은 경우는 이렇게 굉장히 심심하게 계속 갔잖아.
네.
이제 이천십구 년부터 오르는 건데 대구는 오히려 이때 계속 상승장이었어.
음.
그 십오 년 말에 한번 살짝 꺾이고, 근데 그게 오래 가지 않았어. 한 일 년여 정도 있다가 다시 바닥을 다지고 다시 쭉 오르면서 이십 년도에 또 급등을 하고 이십일 년 말부터 분위기가 상당히 안 좋다.
음. 음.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안 좋아.
네.
아까 대전하고 비교를 해보면 가장 최근이 이제 중요한데, 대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닥을 다지는 느낌의 그래프고, 대전은 어떠냐고 하면 바닥을 다지고 이제 반등을 한 느낌이지.
네.
그래서 조금 더 우선순위는 대전이야. 그렇게 해서 이제 물건을 두 개를 뽑아왔는데, 첫 번째 후보를 보여주면, 그리고 이제 실거래를 보면 전체 대전 흐름하고 지금 비슷하거든.
네.
쭉 올라가다가 굉장히 많이 빠졌지.
네.
그러니까 이게 누군가는 삼억 오천오백에 산 거고 누군가는 이억 사천에 산 거야. 그 상상을 해봐. 내가 삼억 오천오백에 산 아파트가 일 년 반 만에 이억 사천이 되면 기분이 어떻겠니? <laughs> 그치? 그래서 경매를 한다고 해서 경매 그 사이트만 보면 안 되고 그 전에 항상 이 전체 흐름을 꼭 볼 줄 알아야 돼.
네.
지금 가격적으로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가격대고, 어, 이번에는 무조건 낙찰이 될 거야. 이게 첫 번째 후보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후보를 보면 그러니까 똑같은 대전이고 그러니까 같은 날이야. 이게 어떤 경매적인 팁이기도 한데, 이게 같은 날 딱 몰려있다고 하면 당연히 사람들은 더 떨어진 거에 눈길이 가게 돼 있거든. 그래서 눈치 작전도 좀 중요해서 거기서 이제 우리가 입찰가를 어떻게 쓸지 그것도 좀 이제 고민을 해볼 거고, 지금 나와 있는 걸 보면 기본적인 저층이 지금 삼억부터 매물이 나와 있는 거고, 고가로는 삼억 칠천까지도 나와 있다.
그쵸. 음.
실거래가를 봐야 돼. 굉장히 또 분위기가 작년에 안 좋았으니까 쭉 빠져가지고 막 이억 후반에도 거래가 되다가 다시 삼억 삼천까지 찍힌 거야.
음, 음. 네.
네이버 지금 매물이 일 층 제외하고는 다 삼억 이상이기 때문에 한번 이제 바닥을 찍고 올라온 거는 맞는 거야. 지금 최저가 대비 봤을 때는 어, 여기서 이제 우리가 얼마를 쓸지는 관건이지만 굉장히 또 메리트 있는 가격대로 내려왔다. 그래서 요 두 개가 첫 스타트거든. 뭐 바로 한 방에 낙찰이 될 수도 있고 몇 번 패찰할 수도 있는데, 완전 그 경매 기초 교육을 할 때는 처음에는 일단 법원 가서 그냥 깔아 써봐라 이렇게 많이 하는데, 우리는 지금 같이 나랑 부비게이터님이 도와주는 거기 때문에 굳이 깔아 쓰는 거 하러 여기까지 갈 필요가 없기 때문에 처음부터 어, 실제 낙찰을 받으려는 금액대를 쓸 거거든.
음, 음. 네. 네. 음, 음, 음. 네.
이 두 개가 이제 우리 실제 입찰 물건이야.
네.
이제 실전이야. 첫 스타트 이걸로 끊을 거고, 웬만하면 여기서 한번 승부를 보는 걸로. 입찰 그날까지 계속해서 계속 분석을 하고 얼마 쓸지 그거는 전날 결정을 하는 거거든. 그 사람 마음이 계속 바뀌어. 나랑 부비게이터님이 계속 가이드라인을 잡아줄 거고, 그거를 계속 예리하게 좁혀가다가 최종적으로 이제 유진이 너가 딱 정해서 그날 입찰을 들어간다.
음.
얘가 지금 아까 대구랑 비교했을 때 그러니까 바닥 다지고 이제 다시 올라와 있거든. 조금은 공격적으로 들어가도 되니까 아무튼 입찰 그날까지 이제 개별적으로 좀 분석을 하면서 전날 입찰가는 최종 결정을 하자고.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갈까?